제이님 사연입니다. 물속에 갇히다. 지난번 사연에 물과 관련되었던 저의 일화들을 올렸는데 그 후에 있었던 일들을 더 이야기하겠습니다. 전 사연에 어린 시절 물속에 잠수하고 몸이 움직이지 않았었다는 내용이 있었죠. 단순히 쥐가 났던 게 아닌가 하는 댓글이 있었는데 그것과는 다릅니다. 쥐날 때 특정 부위의 근육이 뭉치거나 통증이 느껴지는 그런 게 아니고 정말 말 그대로 물속에 갇혀있는 것처럼 꼼짝도 할 수 없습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도 그 연장선입니다. 시간이 흘러 중학생이 되었고 극기훈련이란 것을 가게 되었습니다. 찌는 듯한 여름날 흙바닥 위로 저희를 굴리며 온갖 고문 같은 훈련을 시키던 교관과 눈물, 콧물, 침까지 줄줄 흘려가며 땀과 진흙으로 뒤범벅이 된 채 반항 한번 제대로 해보지 못하고 마냥 복종하고 있던 저희들이었죠. 제대로 씻을 시간조차 주지 않아 다들 몰골이 더럽게 처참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강가로 이동한다 하더군요. 무거운 발걸음을 끌다시피 걸어서 도착한 그곳엔 뗏목 하나가 있었고 구명조끼가 쌓여 있었습니다.
자, 다들 구명조끼 하나씩 입고 일렬로 선다. 실시!
교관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고 우린 뭘 하는지조차 모른 채 주섬주섬 구명조끼를 챙겨 입고는 눈치를 보며 일렬로 섰습니다. 그렇게 슬쩍 가운데쯤에 자리를 잡고 서서는 교관의 다음 말을 기다렸습니다.
자, 이제 뗏목위로 열 명씩 올라온다. 번호!
웅성웅성하는 소리도 잠시, 교관이 다시 한번 소리치자 열 명의 친구들이 번호를 외치며 뗏목 위로 올라탔습니다. 교관 두 명이 강의 양옆을 가로지르는 밧줄을 잡고 뗏목을 움직여 강 중앙으로 가더군요. 그리고는 한 명씩 밀어버리는 것입니다. 지켜보던 저와 친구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자, 헤엄쳐서 물 밖으로 나가라. 구명조끼가 있으니 너희들은 안전하다.
교관이 말했고 얼마의 시간이 지나자 하나둘씩 물 밖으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잠깐 새에 얼굴들이 반쪽이 됐더군요. 그렇게 뗏목이 돌아오고 제가 속한 두 번째 조가 그 위로 올라탔습니다. 강 가운데로 가자 속이 울렁거렸습니다. 앞서 밀쳐진 친구들이 차례로 헤엄쳐 나가기 시작했고 거의 끝에서 대기하고 있던 저는 어떻게든 심신을 진정시키려고 심호흡을 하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제 차례가 되어 저 역시 사정없이 내동댕이 쳐졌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어? 원래 이렇게 잠기나? 저는 물속으로 가라앉고 있었고 제 뒤에 떨어진 친구가 저를 앞질러 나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물보라를 일으키며 나아가는 친구들의 발만 보일 뿐 저는 계속 물속으로 가라앉고 있었습니다. 발등과 종아리가 간질간질거리는 것이 무언가 닿은 듯 했지만 아래쪽을 쳐다볼 정신은 없었습니다. 괜찮아. 나도 곧 뜨겠지. 구명조끼 입고 있잖아. 어른들도 있고 친구들도. 그러나 스스로를 위로하던 제 마음은 이내 두려움으로 가득 찼습니다. 왜 안 뜨는 거지? 불안에 휩싸인 제가 결국 버둥대며 물을 있는 대로 마셨고 그제서야 떠오르는 게 느껴졌습니다.
어? 저놈 저거 왜 이제 올라와? 그러게요. 상태가 좀 안 좋아 보이는데요?
제 얼굴은 파랗게 질려 있었고 시체처럼 구명조끼에 걸려 있었습니다. 교관이 안 되겠다 싶었는지 제 구명조끼를 당겨 뗏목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기침을 하며 물을 뱉어내고 있으니 교관들이 저에게 괜찮냐고 물으며 저를 살폈습니다. 저는 힘없이 주저앉아 있었죠. 갑작스런 상황에 교관들도 당황했는지 급하게 훈련을 마무리 짓고는 모두를 숙소로 돌려보냈습니다. 하지만 어려서 그런지 금세 회복하고는 나머지 훈련도 받게 되었죠. 당시에 구명조끼에 문제가 있었나 살펴보았지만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왜 저만 그렇게 깊이 가라앉았다가 한참 후에나 떠올랐는지 궁금하지만 답을 알 수 없었죠. 저와 친자매처럼 지내는 언니가 있는데 이 언니가 이런 말을 했었습니다. 제이야, 넌 어떻게 물에만 들어가면 맥을 못 추냐? <laughs> 아니, 평소엔 힘이 그렇게 센 애가 손가락 하나로만 눌러도 허우적거리고 있으니 참. 아무리 얕은 물이어도 맥없이 가라앉아버리는 제가 신기했던 모양입니다. 이 가라앉아버린다는 느낌이 어떤가 하면 물속에서 가위에 눌리는 것 같달까요? 물 자체가 저를 끌어당기는 듯한 느낌. 뭐 여튼 그런 느낌이라 굉장히 공포스럽습니다. 성인이 된 후로 살기 위해 물에 뜨는 법과 개헤엄을 터득했고 될 수 있으면 물에 들어가는 일을 피하려 했지만 어디 세상사 제 마음대로 되나요? 시간이 흘러 스물여섯 살 여름, 평소 친하게 지내던 친구들이 워터파크에 놀러가자고 했습니다. 물놀이는 피하고 싶었지만 워터파크라는 곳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었던 터라 구미가 당기더군요.
그렇게 약속한 날짜에 모두 모여 버스를 타고 통도 아쿠아로 향했습니다. 어차피 물놀이 할 때는 소용도 없는데 다들 한껏 치장한 채로 모여 앉아 들뜬 기분을 폭풍수다로 표출했죠. 그렇게 워터파크에 입장한 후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물과 상극이기에 밖에서 사진을 찍으며 친구들이 노는 모습을 지켜보았고, 그런 제가 신경 쓰였는지 친구들이 워터슬라이더를 타러 가자며 저를 잡아 끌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 둘씩 미끄럼을 타고 내려와 물속에 풍덩 빠졌다가 나가는데 굉장히 재밌어 보였습니다. 그래, 저 정도 깊이면 괜찮겠지. 옆에 안전요원도 있고. 괜찮을 것 같다는 판단이 들어 대기줄에 서서 순서를 기다렸습니다. 친구들이 하나 둘씩 내려갔고 드디어 제 차례가 되었습니다. 차려 자세로 누워 몸을 맡겼죠. 생각보다 빠른 속도에 깜짝 놀랐습니다. 동그랗게 막혀있던 관 부분을 지나 눈앞이 밝아지고 곧이어 물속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익숙한 느낌이 들더군요. 망했다. 또다시 물속에 가라앉아 있었고 옆에 있던 안전요원이 말했습니다.
저기 손님, 다음 분 내려오시게 이제 일어나시죠.
밖에선 친구들이 깔깔거리며 쟤 왜 저러냐고 떠드는 소리가 들리더군요. 나도 일어나고 싶다고. 그러니까 네가 나 좀 일으켜달라고. 간절한 눈빛으로 안전요원을 바라보았습니다. 무릎 정도의 깊이인 물속에 차려 자세로 누워 두 눈만 부릅뜬 채 자신을 올려다보고 있는 제 모습이 꼭 물귀신 같았을 겁니다. 그러자 그 요원도 뭔가 이상했던지 제 팔뚝을 잡아 일으켜주더군요. 저, 괜찮으세요? 아, 예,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그렇게 물 밖에 있는 친구들 곁으로 걸어 나갔습니다.
야, 너 왜 그랬어? 저 사람 마음에 들디?
아, 그런 거 아니야.
에이, 아까 사람들이 다 너 쳐다보면서 킥킥거리고 웃었거든. 왜 그랬는데?
내 마음도 모른 채 계속해서 물어보는 친구들에게 그냥 한마디 했습니다. 니들도 겪어봐야지. 응? 뭔 소리야? 그냥 그런 게 있어. 그 후로 저는 밖에서 친구들 짐이나 지키는 신세로 있었고 한참을 더 놀던 친구들이 이제 그만 가자고 해서 숙소로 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해 여름, 그 친구들이 이번엔 커플 여행을 가자고 하더군요.
당시엔 모두 남자친구가 있었기에 다 같이 놀러가면 엄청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두들 일정을 조절해 날짜를 맞추었고 드디어 남해의 한 해수욕장으로 출발했습니다. 한참을 달려 도착한 그곳은 해운대처럼 사람이 미어터지는 곳이 아니어서 놀기엔 적당할 것 같았죠. 미리 정해둔 민박집에 짐을 풀고 바닷가로 향했습니다. 제가 모래사장에만 앉아있으니 남자친구가 어디선가 구해온 튜브를 저에게 내밀고는 함께 들어가자고 하더라고요. 저 때문에 제대로 놀지도 못하는 남자친구에게 미안하기도 해서 물에 들어가 튜브 위에 앉아있기로 했습니다. 튜브 위에 누워 기분 좋을 정도로 넘실대는 파도에 몸을 맡기고 가만히 눈을 감고 있으니 어디선가 불안한 냄새가 나더군요. 근처에 놀고 있던 친구 커플이 사악한 미소를 띠고는 제 쪽으로 오고 있었습니다.
안 돼. 오지 마. 오지 말라고 했다.
그러나 제 바람은 무색하게도 꺾여버렸고 제가 타고 있던 튜브는 훌러덩 뒤집어졌습니다. 그렇게 제 몸은 또 속절없이 바닷속으로 빠져버렸고 밖에선 뭐가 그리 신났는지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쯤 되면 짐작하시겠지만 저는 또 물속에 갇혀버렸습니다. 남자친구가 다급히 저를 부르며 물속으로 들어왔지만 저를 찾지 못했습니다. 제가 보이지 않는 것인지 이리저리 손만 휘젓다가 물 위로 올라갔습니다. 남자친구의 화난 듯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 빨리 제이 찾으라고! 아, 빨리!
그러자 이내 다른 친구들도 저를 찾기 시작했고 조금 후에야 누군가가 저를 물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바로 제 튜브를 뒤집었던 그 오빠였죠. 저는 물을 모두 뱉어낸 후 한껏 무서운 표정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다시는 나한테 그런 장난 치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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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미, 미안하다. 미, 미안해. 평소에 잘 웃기만 하던 제가 화를 내니 당황한 듯 했습니다. 제가 씩씩대고 있자 남자친구가 저를 다시 튜브에 태워 물 밖으로 끌고 나갔습니다. 그때 그 오빠의 목소리가 들리더군요. 아, 그런데 어떻게 된 거야? 쟤는 왜 물에 안 떠? 분명히 옆에 있었잖아. 그런데 왜 물속에선 잘 보이지도 않냐고.
그날 밤 생각지도 못한 사건이 하나 벌어졌습니다. 해가 지고 밤이 되어 민박집 평상 위에 자리들을 잡고는 신나게 먹고 마시며 즐기고 있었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놀다가 자리가 끝나갈 때쯤 친구 H가 갑자기 울음을 터뜨리며 밖으로 뛰쳐나가 버렸습니다. 뭐야, 쟤 왜 저래? 모두가 어리둥절해져서 서로의 얼굴만 바라볼 뿐 이유를 알 수 없었습니다. 그때 불현듯 불길한 생각이 들어 저와 친구 하나가 급하게 뛰어나갔습니다. H가 갔을 만한 곳을 떠올리며 민박집들 골목골목을 뛰어다녔고 어디에도 보이지 않자 바닷가로 뛰어갔습니다. 저 멀리 바닷가 백사장 위에 H와 그 남자친구가 앉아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다행이다 생각을 하며 장난스럽게 웃으며 다가가니 두 사람 모두 홀딱 젖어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뭐야? 이 시간에 물놀이 한 거야? 저기, 얘들아, 미안한데 니들이 H 좀 씻겨줄래? H 남자친구의 말에 이게 무슨 소리인가 싶었습니다. 제대로 보니 H는 남자친구의 품에 안겨 거의 기절하다시피 정신을 놓고 있더군요. H 남자친구가 하는 말은 이랬습니다. 배가 불러 소화도 시킬 겸 모래사장 위를 걷고 있었는데 멀리서 H가 뛰어오는 게 보였답니다. 그래서 자신을 찾아온 건가 싶어 H의 이름을 불렀지만 대답도 하지 않은 채 물속으로 들어갔고 점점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길래 남자친구가 급하게 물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렇게 H를 강제로 물 밖으로 끌고 나왔고 그 후론 H가 힘이 빠졌는지 지금 이 상태라고 하더군요. 이야기를 모두 듣고 나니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하지만 H가 놀랄까봐 아무것도 묻지 않았고 저와 친구가 양옆에서 H를 부축해 민박집까지 데려와 샤워장에서 간단히 씻겨준 뒤 옷을 갈아입혀 방 안에 눕혔습니다. H는 피곤했는지 금방 잠이 들었고 저와 친구는 혹시나 또 어디론가 갈까봐 불안한 마음에 자리를 지켰습니다. 날이 밝자 하나둘씩 일어난 친구들과 H를 보고는 그제야 마음이 놓였습니다. 평소에 H로 돌아와 있는 모습에 조심스럽게 물어보았습니다. 너 어제 일 기억나? 왜 그랬던 거야? 다들 놀랐잖아. 아, 미안. 그게 어제 내가 울면서 바다에 뛰어든 거랑 너희들이 나 도와준 거 다 기억이 나는데 나도 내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놀라게 해서 미안해. 그리고 도와줘서 고맙고.
우리들은 더 이상 캐묻지 않았고 그냥 다행이라고만 하고는 간단히 아침을 먹고 각자 타고 왔었던 차량을 이용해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다시는 그 기분 나쁜 바닷가로는 가지 않겠다고 말입니다. 우리는 그 후에도 H에게 이때의 일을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기억하고 싶지 않을 테니까요. 저야 워낙 물과 상극이라 그러려니 하고 살고 있지만 이 친구에게는 엄청난 공포였을 겁니다. 그때 그 바닷가에는 무언가가 있었던 것일까요? 어째서 친구들은 물속에 있던 제가 보이지 않았던 걸까요? 그리고 H는 왜 갑자기 미친 듯이 바닷속으로 뛰어들었던 것일까요? 지금 생각해도 정말 가슴이 철렁했던 순간들입니다. 저는 항상 물을 경계하고 있고 비가 오는 날에도 몸을 사리고 있습니다. 어릴 적 저희 집 고사를 지내주시던 무당분이 물을 조심하라며 그렇게 신신당부하셨는데 그 말씀을 너무 가볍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물은 정말로 보기만 하는 걸로. 어, 그러고 보니 제가 밤바다를 한참 동안 쳐다보고 있었을 때 지나가시던 어르신께서 저에게 한마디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물을 너무 오래 쳐다보지 말아요. 홀린다우.